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차량으로 준비한 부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추가 옵션만 육백팔십만 원 적용되어 있는 국산 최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오너형 차량답게 부드러운 승차감과 넓은 실내 공간까지 뛰어난 차량이고요. 안쪽에는 높은 신차가를 자랑했던 만큼 초호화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눈길 뱉기 걱정 없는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안전성까지 겸비되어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로는 추가 옵션만 육백팔십만 원 적용되어 있는 차량답게 안쪽에는 각종 여러 편의 옵션들까지 적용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부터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around view, head-up display, 전동 트렁크, 그리고 뒷좌석 이 열 시트에는 통풍 시트와 전동 리클라이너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동급 매물 대비 백만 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천만 원 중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칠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거리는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오백삼십만 원, 천오백삼십만 원에 추가 옵션만 육백팔십만 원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좀 먼저 붙여드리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부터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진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편으로는 H트랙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골프백 세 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비춰드리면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일, 이 번 슬롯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음질까지 좋은 렉시콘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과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비춰드리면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과 오토 홀드 기능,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카메라 view 버튼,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디아이에스 jog shuttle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부터 트립창 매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버튼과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차선 이탈 시스템과 후측방 감지 센서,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전자 파킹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오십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전면부 유리 쪽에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추가 옵션만 육백팔십만 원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실내 옵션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부터 옵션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차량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도어 트림 쪽 먼저 비춰드리면 뒷좌석 양쪽 모두 수동식 선블라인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armrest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뒷좌석 전동 시트와 walk-in 시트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러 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거리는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오백삼십만 원, 천오백삼십만 원에 추가 옵션만 육백팔십만 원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